임기 연장을 하거나 중임을 하기 위한 헌법 개정은 현행 대통령에게 효력이 없다고 적혀 있어요.
네.
반대로 임기를 줄이는 건 허용된다는 것이고, 이번 총선에서 범반윤 진영이 200석을 확보하면 탄핵이든 또는 탄핵에 준하는 개헌, 저는 그걸 갖다가 이제 대통령 파면 개헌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개헌이죠.
네. 네. 대통령 파면 개헌. 예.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했을 때 결정문의 첫 부분이 그거 아닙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한다 라고 헌재가 결정했는데 그거를 개헌을 통해서도 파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통하지 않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총의를 모아서 지금 있는 윤석열 정부를 조기에 종결하는 선택이 가능하다.
네.
법률적으로 얼마든지 이것은 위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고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전혀 뭐.